라이벌스 쿠르투아, 실사용 가능한 골키퍼 중 가장 키가 크고 승부도 가장 좋은 라스트 라인입니다. 멀던 특성도 가졌기에 이론상 완벽한 골키퍼인데요. 선방이라면 가끔씩 나오지만 기본적으로 반응 속도가 너무 느렸습니다. 공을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느린 공에도 반응이 느립니다. 막기 어려운 특급 같은 건 몰라도 약발 3 공격수 감차 정도는 막아줘야죠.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선방력은 알리송이 더 뛰어난 것 같습니다. 매니저 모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메모와 일모는 다르기 때문에 반응 속도의 차이가 있지만 차는 족족 다 먹혔습니다. 그래도 골키퍼 AI나 정확한 롱패스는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뭐니뭐니 해도 1tier 골키퍼는 상대 골키퍼인 것 같네요.